여기 코드가 다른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다.
Lofibaby는 어떤 팀인가 인 거죠, 지금? 우리가 무슨 팀이죠? 저희는 일단 싱어송라이터와 프로듀서로 이루어진 듀오 그룹이고, 그리고 뭐죠, 우린? <laughs> 욕심쟁이? 욕심쟁이 팀 같아요. 이것저것 다 하고 싶어하는? 이번 앨범 같은 경우는 무언가를 이제 쫓아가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이야기에 S라는 존재랑 N이라는 존재가 나와요. S라는 존재는 이제 무언가를 쫓는 존재이고 N은 그에 대응하는 존재. S가 쫓는 무언가가 되겠죠. 그래서 뭐 N은 사랑이나 뭐 꿈, 재능 이런 거일 수도 있고, 뭐 혹은 돈이나 명예 등등 이제 각자 사람들이 쫓는 게 다른 것처럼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스토리는 S가 어디로 향해야 될지 몰라서 방황하다가 N을 발견하고 또 쫓아가고 쟁취하고 그러다가 잃어버리고 또다시 방황을 하다가 또 발견하고 쫓아가는 그런 반복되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 느낄 수 있는 뭐 여러 가지의 감정들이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고 또 위로도 받을 수 있고 공유하고 싶은 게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말한 것처럼 전체적으로 스토리텔링 형식을 통해서 저희가 주제를 전달하다 보니까 세이가 작가 역할, 그리고 제가 연출에 담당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만들어 놓은 세계의 공간적, 시간적 배경 같은 것까지 같이 트랙만 들어도 느낄 수 있게끔 장치를 마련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편곡할 때 예를 들어서 아침 6시 같은 경우는 진짜로 아침 6시 같은 뭐 이불을 뒤척이는 소리라든지 그리고 알람 소리로 시작하게끔 만들었고, 좀 고조되는 부분에서는 약간 재미요소긴 한데 베이컨을 프라이팬 기름에다가 자글자글하는 소리라든지 그런 것도 같이 넣었고, 그런 식으로 약간 하나하나 곡들을 들어보면은 공간적, 시간적 배경 같은 것에 대한 연출 같은 거를 엄청 작게 깔아놨어요. 그걸 먼저 깔아놓고 트랙을 써야 저는 이야기 전개가 되는 편이라서 그런 장치들을 많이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